안녕하세요. 만수르 오케이입니다. 예, 방송 촬영이 잘못돼 갖고 광고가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데 내가 촬영을 잘못해서 다시 올려드립니다. 이게 당첨 인증샷이에요. 40장이에요. 40장 준비한 게. <laughs> 40개, 40개, 40개. 자, 여기가 총 40개. 942회 당첨 인증샷 보시고 이제 저기 일요일 자동을 다시 올려드리게요. 숫자 잘 잡으셔갖고 대박 나세요. 예? 촬영을 내가 잘못했어요. 원래 다른 회사 상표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생각이 좀 짧았어요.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지루하지 않게 빨리빨리 진행하는 거예요. 색칠한 데 잘 보시면 돼요. 내가 색칠한 데 있죠? 거기 잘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부랴부랴 다시 촬영해서 올리는 거예요. 여기까지 준비했고, 이상 만수르 K 또 뭐 수요일날이나 목요일날 한번 자동 명당에 가서 자동 뽑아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이상 만수르 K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